네, 이 시간에는 우리 목장 설립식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주보에 이렇게 안내된 대로 로이스 목장입니다. 로이스 목장. 우리 세 가정의 네 분으로 출발합니다. 시작을 작게 하지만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목장 식구들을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주 소리에 맞춰서 우리 목장, 목자 목녀님, 목장 식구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김우정 목자님, 박연아 목녀님, 또 박규준, 이명학 두 분의 집사님, 이제 목원으로 계시 이희자 권사님 그렇게 목원으로 계십니다. 이제 이렇게 좀 앞쪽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의자를 준비해 드렸는데 그냥 서서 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네. 예, 이제 우리 목자님의 목원들 소개가 좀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자 목녀님 잘 아시죠? 벌써 작년 말부터 해서 올 초에 이렇게 전북 진안에서 우리 교회 가정교회를 함께 하시고자 이사까지 오시고, 이렇게 우리 김우정 선교사님 75세신데 이제 남은 기간 건강이 허락되는 한에서 목자로서 목녀로서 잘 섬겨 주시기를 다짐하고 우리와 함께 동역자로 이렇게 헌신하셨습니다. 우리 먼저 목자 목녀님에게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목자님의 목원들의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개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박규준, 이명학 집사님 부부이시고요. 두 분은 온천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약 1년 전에 따님인 박미선 권사님 곁으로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두 분 집은 저희 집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박 집사님은 <clears throat> 90대 초반, 그리고 이 집사님은 80대 중반, 그리고 시력 장애가 있으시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매우 활동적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이희자 권사님은 80대 초반이고 서울에서 젊은 시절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지만 가정사정으로 오랫동안 교회를 떠났다가 1년여 전 다시 교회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님 권유로 지난 7월부터 가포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와 같은 아파트, 같은 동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세 가정 모두 가포교회는 1년이 못된 새내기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 목녀님 잠깐 요 앞으로 서시면 제가 목자 목녀 임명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두 분만 오시겠습니까? 우리 세 분은 그냥 서 계시고요. 요 앞쪽으로 와주십시오. 목자 목녀 네, 서약서가 있습니다. 좀 앞쪽으로 조금 더 계단 올라와주십시오. 예. 두 분의 서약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두 분이 사인을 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목자 목녀 서약서. 나는 다음 사항을 지키도록 노력할 것을 하나님 앞에 서약합니다. 1. 목장의 책임자로 목장 식구들의 영적 성장과 가정교회 전반적 운영을 책임지겠습니다. 2. 매달 있는 초원 모임과 총목자 모임에 참석하겠습니다. 3. 일주일에 3일 이상 20분 이상씩 기도하며 한 달에 2번 이상 수요기도에 참석하겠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목장 식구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겠습니다. 4. 일주일에 나흘 이상 성경 3장을 읽든지 정규 큐티를 하겠습니다. 5. 매주 목장 이야기를 기록하겠습니다. 6. 11조를 본교에 드림으로 청지기로서 본을 보이겠습니다. 7. 1년에 한 명 이상 허그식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2025년 7월 6일 목자 김우정, 목녀 박연아, 우리 두 분의 선교사님이 이렇게 서명을 하셨습니다. 저도 서명을 했습니다. 위 목자 목녀를 위하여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것을 서약합니다. 2025년 7월 6일 담임 목사 한재동, 제가 서약 내용을 읽어드렸고요. 목자 목녀 임명장입니다. 목자 김우정, 목녀 박연아. 이 사람은 신약교회 회복을 위해 헌신된 자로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가포교회 가정교회 목자 목녀로 임명합니다. 2025년 7월 6일 대한예수교장로회 담임 목사 한재동, 두 분에게 임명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로 돌아서셔서 이제 앞으로 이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세 분 목원님들이 뒤로 조금 더 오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이제 허그식이 있어서 뒤쪽으로 좀 안내를 해주십시오. 네, 예. 그래서 예, 조금 더 뒤로 오시면 더 낫겠습니다. 네네. 자, 이제 우리 가정교회 먼저 앞선 목자 목녀님들, 목장 섬김이 분들이 계시고 가정교회 위원회 또 임원분들이 계시고 또 원하시는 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누구라도 좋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목원분들과 새롭게 섬겨주시는 목자 목녀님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초원에서도 꽃도 전달해 주시고 그렇게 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축복해 주십시오. 예, 손도 잡아주시고 또 허깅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예. 네, 우리 목자 목녀님들은 이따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한번 손을 내미셔서 축복의 통로, 우리 새롭게 시작하는 노이스 목장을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바랍니다. 자, 우리 목원들 먼저 잠깐 한 30초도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소감 나눔을 먼저 마이크 좀 갖다 주시고요. 예, 하신 다음에 이렇게 자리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목자 목녀님 소감 나눔을 잠깐 하겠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세상에서 한 25년을 방황하다가 참 하나님 교회를 이렇게 찾아와서 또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이걸 한다 할 때 새벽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저 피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아침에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새벽에 불이 딱 박을 때 이 시작했길래 아이고 하나님 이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려고 이러십니까? 이러니까 그러면서 제가 기도를 하는데 제 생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욥기서 8장 7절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런 소리를 제가 듣고는 아 하나님 이거 내 방법은 아닌데 그래도 피할 길을 좀 주십시오. 그래도 저 피할 길 좀 다리도 걸어서 전도도 열심히 못 다니죠. 또 신앙이 약하니까 또 말도 못 하겠죠. 그렇게 기도해가 집에를 가서 제가 요새 이제 성경을 읽는데 다니엘서를 읽는데 자꾸 옆에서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 심히 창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욥기서 8장 7절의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잘못해도 하나님 나 나무라지 마세요 하고 올려섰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갈수록 잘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이명학 집사님 말씀해 주실까요?
자, 사랑이 가득한 가포교회로 하느님 나 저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여러 교회 또 구역 모임도 가졌고 모임에서 이렇게 활동도 했지만 그렇지만은 이 좋은 교회 목사님 만나서 그리고 신앙이 탁월한 목자님과 목녀님 목장 안에서 믿음을 양육받게 되었음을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모든 우리 교회 목장들의 부흥과 우리 따뜻하고 또 사랑이 가득한 우리 교회 교인들 가정을 내가 평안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며 감사합니다.
로이스, 거짓없는 믿음을 가진 로이스 목장 설립을 목원으로서 크게 기뻐하고 목자와 목사님의 하나님 말씀 가르침과 인도에 온전히 제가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세 분의 목원님들은 이제 다리가 너무 아프실 수 있으니까 자리로 이렇게 잘 모셔드리면 좋겠습니다. 자리를 잘 모셔드리고요. 자, 이제 우리 목자 목녀님의 간단한 소감 나눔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목자님, 바로 소감 나눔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1분 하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1분짜리 적었습니다. <laughs> 저희가 섬기게 되는 시니어들은 일반적으로 가정교회 내에서 손이 잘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시니어 목장은 정상적인 목장으로 기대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가정교회 전반적인 현실을 바라보면서 시니어들도 꿈을 가지고 가정교회에 적극적인 일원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소원을 개인적으로 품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로이스 목장을 시작하게 되면서 신앙의 3대 개성의 본을 보여주었던 로이스 할머니 같이 되자고 하는 꿈을 함께 꾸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시니어들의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 삼는 사명을 감당하는 로이스 목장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섯 목은 모두가 연로하지만 평균 81세입니다. <laughs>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모세처럼 갈렙처럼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본이 되는 목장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로이스 목장 설립을 허락해 주신 우리 주님과 또 우리 교회 앞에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아가서를 읽을 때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하신 말씀이 새로 설립될 우리 목장을 향한 주님의 음성으로 제 마음속에 쏙 들어왔습니다. 우리 목원들께서는 이 나이 많은 사람들 끌고 가려면 선교사님들 엄청 수고하시겠다, 어쩌겠습니까 하고 <laughs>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인생의 선배님들을 모시게 되어서 감사하고 또 성령님께서 일하실 것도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서도 쉽게 지치는 저 연약함으로 제가 정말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정말로 더욱 필요합니다. 육신은 비록 나이 들고 연약해졌지만 주님의 사랑받는 어여쁜 자로 그 부르심을 따라서 즐겁게 동행하는 구별된 일상이 저희 일상이 되고 또 성령의 일하심을 풍성하게 나누는 그런 목장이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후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 1초원에 소속이 되는데 두 분은 잠깐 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1초원 초원지기의 김성선 목사님 잠깐 나오셔서 축복의 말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는 로이스라 해서 롤스로이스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디모데의 외할머니 로이스인 줄 모르고 하여튼 롤스로이스 최고의 자동차 1초 원으로 저희들이 참 함께 하게 돼서 최고의 목장을 저희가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김의정 선교사님은 사실 저희들보다 먼저 가정교회를 또 경험하셨고 제가 알기로는 박사 논문도 가정교회 주제로 학위를 받으신, 맞습니까? 네. 가정교회 주제로 학위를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이 영광이고 우리 이 부디 저희 가포교회 가정교회 바른 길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창원에 정말 영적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저희 가정교회의 능력을 선포하는 귀한 로이스 목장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김어전 목자님, 박연아 목녀님 사역 가운데 늘 은혜 충만하고 기쁨 충만하고 능력 충만하고 또 열매 충만한 귀한 목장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영상이 한 1분짜리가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우리 최석봉 선교사님의 영상 편지입니다. 그리고 목자 목녀님들은 앞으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두 분은 가운데 서십시오. 예, 마지막 순서입니다. 자, 목자 목녀님들 앞으로 나오셔서 두 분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 보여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깜뽕스쿠에서 사역하고 있는 최석봉 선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 불러주셨는데 이번 기회에 귀한 가포 공동체를 만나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번에 로이스 목장 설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귀한 그 목장, 또 목장 안에 속한 목원들 한 분 한 분 한 가정 가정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와 깊은 관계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특별히 잘 알지 못하는 이 땅 캄보디아를 위해서 또 저희를 위해서 기도로 또 사랑과 관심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공동체로 로이스 목장이 세워져 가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목자 목녀님들 우리 두 분의 어깨에 손을 좀 얹으시고 이렇게 둘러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출발하는 우리 로이스 목장의 목자 목녀님을 축복해 주시고 또 모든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의 은혜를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님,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오늘 하나님 로이스 목장 출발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충만한 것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목장이 되게 하시고 시작은 미약할지라도 나중에 점점 정결해지고 좋아지는 복된 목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혼이 구원되고 VIP가 세워지고 하나님 주님의 제자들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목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새롭게 설립되는 로이스 목장을 우리 주님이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시는 우리 목자 목녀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사랑과 섬김으로 목원들을 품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좋은 열매들 가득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VIP가 들어오고 영혼이 구원되고 예수님의 제자들로 서가는 일들이 이 로이스 목장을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세워지는 이 작은 교회, 가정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길 원하고 우리 교회 더 앞으로 귀한 교회들이 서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